아, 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제가 지금 해볼 게임은요, Climb wall simulator입니다. 뭐냐면 벽타기 시뮬레이터입니다. 벽타기. 클라이밍 아시죠 여러분? 음, 벽을 타고 올라가는 에, 스포츠인데요. 그걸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이게 착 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 자, 벽을 타고 올라가자. 으. 영차. 아, 오케이. 아, 이렇게 해서 난이도가 있구나. 영차. 으, 으, 힘들어. 으, 벽을 타고 올라가야 돼. 올라갈 수 있을까? 으, 아자. 이야, 자. 으, 영차. 영차. 어이구, 힘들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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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올라가는 속도 엄청 오래 걸리죠? 그래서 이 근력을 키워야 됩니다. 자, 오케이. 트로피 하나 얻고, 오케이. 얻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음. 자, 프리 패스. 어떻게 얻는 거야? Reward, reward 다 주세요, 다 주세요. 어, auto climb auto네. 오케이. 자, 벤치. 자, 훈련하겠습니다. 아, 아, 그룹 가입해야 되죠. 아, 자, 자, 훈련하겠습니다. 훈련. 자, 자, 아, 아, 저 분홍색 아령. 아, 아, 자, 분홍색 아령으로, 오케이. 힘, 힘 얻었고요. 양차, 양차, 양차. 자, free pet. Like the game, 게임 좋아요 하고 그룹 참여하고 Favorite the game, the get free pet. 자, 그룹 좋아요. 저희 이런 거 막 귀찮아서 잘 안 하거든요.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릅니다, 사실. <laughs> 그래서 일단은 하고 있지만 어떻게 하는지는 모른다는 사실. 백삼십. 어, 오케이. 이걸로 장착. 어? 아, 글러브구나, 글러브. 아, 덤벨을 바꾸는 게 아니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훈련 열심히 하겠습니다.
훈련, 훈련. 자, 자, 훈련을 열심히 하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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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여기서 훈련. 자, 자, 오케이. 이식 차네. 오, 이거 자동이네. 이건 자동이네. 클릭 안 해도 되네. 오, 그래, 이거지. 좋아, 좋아. 자, 저 이거 덤벨보다 훨씬 나은데? 자, 덤벨은, 아, 덤벨 여기서, 아, 여기서 바꿀 수 있구나, 덤벨은. 자, 여기서 훈련하면은 자동으로 되니까 훨씬 좋네. 오, 스핀 돌리기. 오케이, 스핀 돌리기도 해주고요. 오케이, 트로피 두, 열두 개 나이스. 고마워요. 뭐야, 벌써 환생이 된다고? 환생이 돼 벌써? 잠깐만. 잠깐만요. 환생이 벌써 된다고? 그러면 트로피로 뭐 살 수 있나? 자, 트로피로 트로피로 잠깐만요. 트로피로 뭘 살 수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가 이렇게 복잡해? 아, 펫을 하나 사보자. 오케이, 펫 하나 사겠습니다. 오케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뭐 나왔어? 일 점 사 배 부스터 될 수 있는 펫이 나왔고요. 오케이. 그리고 환생 한번 해볼게요. 환생. 환생하면은 이거 십오 퍼센트 이거 speed up이 되나봐요. 나이스. 환생하면은 트로피 다 사라지죠. 오케이. 하지만 환생해가지고 스피드가 뭐 빨라졌을 거예요. 자, 자, 오케이. 나 환생했어. 차, 차, 차. 운전해. 운전해. 신나게 운전해. 운전해. 영차, 영차, 영차.
자, 덤벨, gloves. 글러브는 환생 안되네. 좋구만. 백오, 백삼십. 아, 스피드는 떨어지고 그거 올라가는 거구나. 힘은. 음흠. 친구 초대 한번 해야 되네요. 그래야 limited pet을 얻을 수가 있네. 에헤, 그냥 주시면 안 됩니까? 그냥 주시면은 이거 사람들이 더 좋아서 더 많이 게임을 할 텐데 말이죠. 음, 그걸 모르시는군요. 아, 저기, 아, 저기 가고 싶다. 자, 여기서 펫을 뽑자. 아니다. 환생을 한 번만 더 할게요. 환, 환생. 환생 한 번만 더 하자. 오케이. 환생 한 번만 더 하자. 자, 벽타기 가자. 벽타기 가자. 가자, 벽타기 가자. 오호, 오호, 오, 오. 힘이 세니까 그냥 짝짝 올라가는구만. 허. 나이스. 어, 트로피 왜 안 줘? 아. 야호. 아, 뭐야, 겨우 트로피 하나 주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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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구나. 오케이, nice. Auto climb. 차. 오케이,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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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차. 빠르다. 좋네. 이건 빠르네. 어, 눕. 뭐야, 타이틀 뭐야. 이런 거 뭐 필요 없겠죠? 아, 옵션이 있네. 어, 꼬리는 옵션이 있네, 꼬리. 어. 이백 퍼센트라고? <gasps> 대박 사건. 이백 퍼센트? 사야겠다. 일단 환생을 좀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할게요. 여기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스피드 같은데? 따단. 오케이, 환생. 환생. 아, 잠깐만. 환생 가자. 오케이. 자, 이제 환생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저는 이제 좀 키워볼게요. 자, 훈련한다. 나 본격적으로 훈련할 거야. 말리지 마. 나 이제 진짜 강해질 거야. 나 이제 강해질 거야. 덤벨이랑 벤치프레스랑 차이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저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레벨업하고 있습니다. 엑스트라 부스트. 저는 굉장히 빨라졌다는 사실.
아시나요? 하하하. 아. 오케이, 세지고 있어, 세지고 있어, 세지고 있어. 다음으로 넘어가자. 영차. 오케이, 이거지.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가자. 좋아. 오, 엄청 빠르네. 훈련, 훈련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자, 덤벨도 바꿔. 오케이. 자, 이거, 이거 하면은 덤벨, 잠깐만. 덤벨 이걸로 바꾸면 한 번에 팔씩 차네. 이건 팔씩 차고, 이건 십일씩 차고. 아, 이게 훨씬 낫네. 덤벨을 할 필요가 없네요. 자, 글러브. 글러브 백오. 글러브 말고 아까 여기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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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하면은 이거 이백십 퍼센트인데? 트로피 여섯 개로. 그쵸? 일단 여기서 굉장히 훈련을 좀 많이 한 다음에 어 빠르게 이제 올라가 볼게요. 자, 물약을 얻었습니다. 이 물약 뭐야? 물약 어떻게 쓰면 어떻게 되는 거지? 저 물약 쓰기 전에 일단은 이거 트로피 열 개로 저 이거 옵션 이거 한번 써볼게요. 자, 자, 꼬리 장착해가지고 엄청 세졌습니다. 지금 벽타기. 와우, 벽타기 그냥 쫙쫙 올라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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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주 좋아요. 펫도 이제 좀 사야겠는데. 자, 포션 있었으니, 있으니까 포션을 좀 써볼게요. 어, 트로피 두 배로 얻는데요. 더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아, 아, 아. 지금 트로피 열두 개. 차. 자, 환생도 했고, 훈련도 많이 해가지고, 짝짝짝짝짝 얻는구만, 얻는구만. 어우, 올라가기 힘들구만. 펫을 좀 사야겠어요. 오케이, 좋아서. 좋았어.
펫을 사자. 네 개짜리 펫. 어허. 어, 이건 또 뭐야? 오이. 이건 뭡니까 이거? 오호. 오호. 자, 어디서 어, 뭐가 되게, 되게 많아서 정신없다 여기. 자, 오케이. 펫 여기죠. 펫을 사자. 자, 펫을 사겠습니다. 자, 일단 올인. 살 수 있는 거 다 사. 자, 오케이. 나왔죠, 나왔죠? 오케이, 레어 하나 나왔네. 일 점 육 배밖에 안 되네. 자, 어, 합성되네. 오케이, 합성. 일 점 육 배 나이스. 좋아서. 어, golden pet, golden pet, golden pet. 합성. 아, 실패. 아, 아, 실패. 아, 아, 슬퍼라. 너무 슬퍼라. 훈련을 좀 해야겠습니다. 어, 그래도 짝짝 올라가네. 어, 좋아. 훈련하는 거야. 강해지는 거야. 영차, 영차, 영차차차. 강해지는 거야. 영차차차차차차. 강해지는 거야. 영차차차차차차. 어허, 어허, 어허. 자, 바로 옆으로 넘어가서. 자, 차, 호, 호, 차. 어, 나 너무 센데? 삼천오백? 오케이. 여기 다 정복한 다음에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삼천오백, 오천, 오천, 오천 금방이죠. 영차, 양차, 영차차차차, 영차차차차. 후후. 뭐가 많네. 아주 뭐가 많아요. 자, 오케이, 오천. 자, 오천 훈련. 자, 자, 한 육천, 육, 육천오백까지 훈련을 해볼까요? 그럼 짝짝짝 올라갈 것 같은데 말이죠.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띠디디, 띠디디디디디. 제 글러브, 글러브.
글러브 오백 정도는 있어야 되겠구나. 어우, 저 훈련 많이 했다. 자, 이제 그냥 와, 한 방에 올라갑니다. 와, 벽타기 선수. 와, 이 정도면 초능력 아닙니까? 와, 이 정도면 초능력에 가까운 벽타기를 보여주고 있는 꾸깡 선수. 아주 아주 빠르게 벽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한 번에 그냥 쫙 올라갑니다. 아, 너무 쉬운데요? 네, 이렇게 쉬워도 되는 건가요? 네, 너무 빠르군요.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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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뿅! 오케이. 자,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오호. 자, 다음 스테이지 넘어왔으니까 여기서 펫을 한번 뽑아볼까요? 오케이. 자, 오케이. 일 점 팔 배, 일 점 육 배. 뭐, 뭐 그렇게 좋은 펫들은 아니네요. 짜잔. 자, 합성. 띠디. 다섯 마리 펫 착용했고요. 어? 스핀 돌리기. 나이스. 돌려, 돌려. 오케이. 강해졌고. 오케이. 좋아. 오, 트로피 바로 주네. 자, 트로피 바로 주고요. 치아. 어허. 치아. 오케이. 금방금방 올라간다 그래도. 영차. 영차. 힘들지만 할 수 있어 난. 오케이. 트로피 한 번에 삼십. 자, 오십 되면은, 오십 되면은 이걸 하나 사야겠다. 자, 오십 되면 이거 바로 사겠습니다. 골드 글러브 하나 살게요. 와하, 좋구만. 아주 좋아. 오케이, 골든 글러브 하나 사고 장착. 오케이. 자, 힘 훈련하는 게 지금 올라갔습니다. 올라갔고, 잠깐만, 이거 좀 훈련을 좀 해야겠어. 그러면 자, 백칠십칠씩 차죠. 자, 백칠십칠씩 차고요. 이거 하나 사볼까? 하트 이펙트 하나 찼습니다. 근데 뭐가 오, 옵션이 뭐가 올라가는 거지?
누. 자, 타이틀도 바꾸고요. 왜냐면 지금 나 트로피 부자야. 부자기 때문에 막 바꿔도 됩니다. 이걸로 사. 자, 됐고요. 이거 말고 나 트로피를 많이 주는 거를 사고 싶은데 말이죠. 그거는 아, 없네요. 그건 아쉽지만 없어요. 자, 훈련을 가자. 오케이. 아, 또 벽타기 쫙쫙 올라가죠? 오케이. 아, 하트 샀더니 하트 쫙쫙 이렇게 다 나오네. 좋다, 좋아. 저 환생하면은 이 스피드가 올, 무슨 스피드지? 성장하는 스피드인가요? 아닌데? 뭔지 모르겠지만 환생은 어차피 이제 안 할 겁니다. 환생하면 처음부터 다시 키우는 게 좀 슬퍼. 슬퍼, 슬퍼. 슬프기 때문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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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간다. 내가 왔다. 여기 정복하러 왔다. 야, 펫. 펫 나와라. 오케이. 일 점 팔 배구만. 나와라, 펫. 오케이. 합성. 일 점 팔 배에서 두 배. 오케이. 오케이. 아, 참 뽑기 힘들구만. 뽑기 힘들어. 자, 합성. 합성. 뿅. 자, 다 뽑아, 다 뽑아. 뽑을 수 있는 거 다 뽑아! 내 나라 앞에. 내놔. 아, 더 이상 없구나. 훈련이나 좀 해볼까. 자, 펫 합성. 펫 합성. 오케이. 오케이. 좋은 걸로. 이 점 이 배 좋은 걸로 다 찼어. 난 강해진 거야. 누가 말려도 난 강해진 거야.
올라가 볼까? 영차. 오케이. 영차, 영차. 칠백오십 미터. 와, 칠백이십 미터. 영차, 영차, 영차. 고도 칠백오십 미터. 트로피. 와, 많이 주네. Nice. 아주 nice해.